그 말기암 환자 대상으로 하는 임상 같은 그런 교자 없나요?
예. 임상시험이 있지만 이 정도 되면 되게 안 하죠.
아, 조금 지났나요?
못하고.
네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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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그렇게 망가졌나?
응? 아니야. 우리도 우리 방식으로 다 해야지, 그럼.
응?
우리 방식으로 해야지, 그럼.
그렇게 망가졌나? 너무 슬프다.
응?
너무 슬프다.
일 년의 시한부 인생을 이 년 팔 개월째 살아내고 있는 장한 아내. 아프지 않다던 고집쟁이가 그날 처음으로 자신을 위해 울었습니다.
미안해.